아가씨, 제가 아가씨를 모시겠습니다. 아가씨.
어머나, 어머나, 나 이런 거 처음 해봐. 어머, 어디 잡아야 돼요? 어머나. 아, <laughs> 어떻게 잡아야 돼요? 여기 잡아야 돼요?
그렇게 다시.
<laughs> 이게 되게 좋다.
조심하십시오, 조심하십시오, 조심하십시오.
네.
되게 좋아하시네. 되게 좋아하시네.
앉으십시오.
아, 여기 앉고. 어머. <laughs> 너무 좋으면서 싫어. 네.
오조사마. 誰が茶が好きです?
고래.
아, 그래. 아, 잘 고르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드십시오, 드십시오.
네, 저 이거 마시면 되나요?
오조사마. 온도를 체크해봐야 됩니다.
아, 진짜? 아, 이렇게.
はい.
아, 감사합니다.
誰 후식과 好き?
저 그냥 제가 먹어도 되죠?
아, 오조사마.
아!
가드리겠습니다. 엄마 손은?
약손.
약손.
네.
아래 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.
아, 기분이 좋아지네, 이거 은근.
못 말리는 아가씨.
아우. 감사합니다.
야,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나온 거예요, 견적이?
2억 7천 나왔습니다. 2억 7천.
아, 저렴하게 나왔네.
아, 영국식이라서 저택.
저렴하게 나왔.
서데스 뭐 그 정도 모아놨죠.
아, 네네.
어제오사마. 어제오사마 갑니다.
어머!
뭐야? 뭐야? 터졌어?
어머!
뭐야?
어머! 어머!
아니, 뭐죠? 아니, 근데 못하는 것 같은데?
아, 예. 제가 불 씻는 거를 바꿔보겠습니다.
놔두세요.
はい.
어머, 어머, 어머.
저글링을?
오.
집에서는 잘 됐는데 이거 한쪽 그 눈을 가리니까.
헤이.
그래, 눈을.
음이탈이 된. 류헤이 씨는 노래를 할 줄 압니까?
이해됐어.
예, 유헤이 씨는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
그래도 열심히 했죠. 열심히 했죠.
했지요?
아니, 갑자기 충청도에서 오셨네 또.
고향이 어디예요?
아, 인천입니다, です.
아, 인천?
아까 루마니아라고 하지 않았나요?
아, 루마니아 です. 아, 저 또 헷갈려가지고.
아, 뭐야.
예, 유헤이 씨하고 다나카 씨, 그 집사 많이 좀 힘들죠?
이렇게까지 삐걱거릴 줄 몰랐습니다.
어쨌든 뭐 잘 봤습니다, 이분들.
그래.
<laughs>
아, 끝난 거예요? 아, 하입보이 해야 되는데.
칙쇼.
마지막으로 왼쪽 눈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다음에.
아, 보고 싶으면 저희를 데려가십시오.
네?
저희를 데려가서 키워주십시오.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하입보이가 된다면
아,
はい, はい, そう
공개를
네,
です, そうで す.
하겠다.
하입보이가 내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.
ENA.